먼저 좋은 교회를 구입하셔서 여기서 237 치유 서밋 응답을 시작하게 되는 우리 세계로교회 정양호 목사님과 교회 전 성도들 진심으로 이렇게 축하합니다. 우리 그 중부 노회가 원네스 되어서 캄보디아 선교를 시작한 지 한 10여 년이 됐습니다. 우리 이성중 선교사가 한 9년, 이번에 이제 들어가 보니까는 우리 이성중 선교사가 뿌린 씨 또 받은 응답, 이거를 발판으로 해서 우리 김세중 또 우리 그 유수경 선교사님이 이제 제2 캄보디아 선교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 전에도 이제 우리 이성중 선교사 들어가기 전에도 이제 캄보디아 선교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수고를 하셨습니다. 먼저 그 위원회 위원장으로 우리 중부노회 모든 산하 캄보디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교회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제2 선교가 이제 시작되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하여 보니까 먼저 안디옥 교회와 한 5명의 이제 파송된 선교사들이 있어요. 우리 캄보디아 선교는 우리 중부노회 전 교회가 배경입니다. 김세중 선교사, 유수정 선교사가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훌륭하다 할지라도 중부노회 산하 교회가 배경이 되지 않으면은 못해요. 지금까지 해온 것도 그랬고, 길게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오늘 제목대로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하여 13장 2절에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또 4절에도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성령이 시키는 일을 알 수가 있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늘 의식해라. 늘 성령께서 나와 내가 하는 사역과 내 현장에 늘 함께 계심을 의식해라. 그러면은 인도받는 사역을 할 수 있다. 기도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내가 그의 자녀 된 것이 기도의 시작이잖아요. 그럼 기도의 응답은 늘 의식하는 것이 기도 응답입니다. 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을 의식하면은 가장 좋은 응답을 볼 수가 있어요. 제2 캄보디아 선교를 시작하는 우리 김세중, 유수정 선교사님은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하여, 어떻게 성령이 시키는 일을 위하여 할 것이냐. 늘 어디서나 성령을 의식하는 그런 사역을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제가 이제 학교에서, 저는 뭐 선교학이나 선교신학을 전공한 목사가 아닌데, 캠프를 오래전부터 담당하고 있었다는 이유 때문에 우리 RTS에서 선교신학을 한 20년 가까이 강의를 했어요. 처음 시작할 때에 시중에 나와 있는 선교학, 선교신학에 관한 책을 한 10권 사가지고 그걸 막 편집을 해가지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뭔 말하는지 모르겠고, 내가 그때 나도 뭔 말하는지를 모르겠고 학생들도 뭔 말하는지를 몰랐다는 사실을 확인했어요. 우리 김보환 목사님 그 동기들 만나가지고 그 얘기했더니 자기들도 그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한지를 몰랐대요. 그래가지고 선교신학 그 강의 시간만 되면은 내가 죽겠어야죠. 남의 그 선교학에 대한 이론을 편집해가지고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한 3년 그렇게 고생을 하다가 선교신학, 성경에서 신학을, 성경에서 선교를 찾는 거다. 책 다 내버리고 성경 가지고 선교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게 다 하나예요. 선교는 사명도 아니고 우리 최강식 목사님도 와 계시는데, 선교사가 현지에서 어려움 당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도 아니고, 선교는 언약이다. 선교를 언약으로 발견하면 돼요. 선교사 어려운 형편 보고 선교 시작하잖아요. 그러다가 우리 교회가 어렵고 내가 어려우면 안 하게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 선교를 언약으로 발견하면은 내가 굶어 죽어도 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죽어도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선교는 사명이 아니라 언약이다. 이렇게 언약으로 발견하고 붙잡는 우리 제2 캄보디아 선교를 시작하는 우리 김세중, 또 우리 유수정 선교사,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하는 우리 중부노회 산하 모든 교회와 우리 목사님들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뭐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요. 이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젖 떼십시오. 이제. 젖 그만 먹어야지. 계속 아직도 젖 먹고 있어. 뭐 했네 안 했네 뭐 했네 이러고 있습니다. 그거 했으면 또 안 했으면 또 어떻습니까? 선교를 언약으로 붙잡고 정말 237 치유 서밋의 주역되는 우리 선교사님과 우리 중부노회 산하 모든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